안녕하세요. 지금은 코드입니다. 이거 이럴 때 이렇게 손 흔들어줘야지. 헤이. <laughs> 네. 오늘 즐거리 던마 챌린지 후반전 아니죠. 던마 챌린지 안하지. 네. 마크 아크 서바이벌. 네. 조금 문명의 진화를 엄청나게 했습니다. 일단 도구는 이렇게 장인 도구를 어찌어찌 주워서 하고 있고, 그리고 제가 이 라그나로크를 한 끝까지 막 보스 레이드를 잡고 그러진 않았지만 한 3번? 2번인가? 어쨌든 그 정도를 했거든요. 그때마다 그리핀을 엄청나게 잡았어요. 거의 그리핀 수집가처럼 그리핀을 모았는데 색깔별로. 지금도 그 병이 도져서 <laughs> 그리핀을 하나 둘 이렇게 잡았죠. <laughs> 요즘 거의 수집병이야. 오늘 할 거는, 그리고 이 문명의 진화도 보여줘야지. 이거 보여드렸나? 일단은 이렇게 진화가 되었습니다. 조금 시끄럽죠? 제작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고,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, 철도 여유롭게 구하기 위해서 이만큼 막 빡빡 채우면서 여기도 막 요만큼 <laughs> 엄청나죠? 이렇게 엄청 실이 모아놨습니다. 이래도 철은 부족해요. 철 계속 쓰니까 철은 부족해요. 결국 쓰면서 철은 부족해집니다. 네. 계속 계속 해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오늘 할 일은 일단 지상에 좀 큰 공룡, 육식공룡 한번 잡아볼 건데, 될 수 있으면은 알로나 스피노나 티라노를 잡고 싶어요. 그리고 안 되면은 뭐 카르노타우루스나 막 그런 애를 잡아주긴 한데, 일단 티라노를 목표로 해봅시다. 우선은 잡아야겠죠? 너 다 내놔. <laughs> 에헤잉. 이거 <laughs> 고기는 따로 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, 오케이, 갑시다. 얼마 만들고 있니? 아, 그렇지, 잘 만들고 있어. 자, 일단은 나가봅시다. 제가 그리핀 이게 아니라 제일 고렙이거든요. <laughs> 그리핀 좋은 이유가 기동성이 엄청나거든요. 아시죠? 라그나로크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그리핀은 그냥 나는 것도 은근히 빠른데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? 어쨌든 밑으로 하고 shift 누른 채 내려가면 쑥 내려가거든요. 이때 올라가면은 이 버프를 받으면서 쭉 빠르게 앞으로 갈 수 있어요. 또 살짝 공략을 하자면은 이거 또 특수기술이 있죠. 바닥에 꿍 찍는 거.
이 스킬은 그냥 공격력이 한 4배? 5배 정도인데 이거를 앞으로 쭉 하면, 이거는 <laughs> 누구한테 삭해보지? 우선은 찍는 데미지를 보여드려야 되는데, 일단 저 5천 나왔습니다. 5천. 원래 찍는 데미지는 그다지 많이 못 나와요. 원래 공격력이 800 정도? 해야지 뭐. 뒤에 도둑 쏜다, 도둑 쏜. <laughs> 티라노를, 일단 티라노가 좋은데, 전 개인적으로 이제 안에 제가 온실을 다 만들어 놨거든요. 그러면은 똥이 많이 필요해요. <laughs> 근데 똥을 구하기 위해서는 티라노가 필요합니다. 티라노의 포효는 작은 애들한테, 좀 작다 싶은 애한테는 똥을 유발하거든요. 그래서 그 똥이 중요한데, 여기 티라노 많이 나오는데, 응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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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뭔 일이단가? 뭔가랑 싸우고 있는데? 저 뒤에 그거 같은데? 테크랩터 같은데? 아니네, 파키였네. <laughs> 이런 큰 착각을 할 줄이야. <laughs> 자, 일단 이렇게 파키를 열심히 때리고 있습니다. 파키가 또 기절 올려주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괜찮아, 괜찮아. 나는 열겠지? 일단 머리 위에 있기 때문에 올라오나, 올라오나? 올라온다. 안돼. 아, 비켜봐. <laughs> 미안, 때려버렸다. <laughs> 이 아이를 어떻게 하지? 잡아야 되는데 이 테크랩터는 은근히 잘 안 나와갖고 뒤에서 시비 안 걸겠지? 어디 있어? 오케이.
너희 누울 자리를 찾고 있구나. 뭐지? 왜 피가 저렇게 있지? 티라노다. 브론토를 저렇게까지 기절했네. 아니, 이 티라노는 보냅시다. 공주 생고기. 독수리잖아. 이거 저 맞은 거 아니겠지? 그치. 나한테 오나? 누가 저런 거야? 죽고 싶어? 너도 구이 그냥. 크, 멋있어. 고품. 오케이. 이러면은 고기를 사사사사 먹어주죠. 템이 수치 엄청 올려놔가지고 돈이 좀 들어요. 자, 티라노 어린이 따라오세요. 아, 먹기잖아. 자, 안장까지 만들어갖고, 봅시다 한번. 아, 여기 안장 채우면 뭔가 이상하단 말이지. 안장을 채우면, <laughs> 채우면 뭔가, 뭐라고 해야 되지? 최첨단 무기에 칼 들린 느낌이야. 그냥 뭐라고, 나무 칼 들린 느낌이야. 뭔가 아쉽긴 해도 이 엄청난 강력! 이 아이를 하는 이유가 쟤한테 될라나? 느리다.
나나나 보시면 자그마한 애들한테 포효를 다 하면 뭔가 밑에 있는데? 이거 머리 위에서 보자. 조그만한 애들한테 해봐. 해보고 해봐. 이겨라고. 너네 밥이야. 너네 밥이야. 밥. 밥. 그렇지. <laughs> 죽이지 않았는데 내가 먹어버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자본 좀 할래? 하면 무서워서 <laughs> 지려버립니다. <laughs> 여기 모스콥스한테도 하면 얘는 왜 안 질러? 얘 지를라나? 아, 쿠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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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탱. 얘도 역시 포효하면은 무서워서 <laughs> 지려버립니다. <laughs> 이렇게 똥을 모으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아이는 개인적으로 똥차로 부르고 있죠. <laughs> 아니, 이 테크 티렉스가 똥차라는 게 아니고 전 티렉스 자체를 똥차로 씁니다. <laughs> 그리고 얘 집을 어디다가 지어주지? 문지기 역할. 이제 쟤네들은 문지기에서 은퇴를 시키고 얘를 문지기로 시켜야겠다. 여기서. 여기 주위를 그 뭐시냐, 토대로 박아두고 좀 크게 문지기로 시켜야겠다. 멋있겠는데? 근데 그거는 조금 길어질 것 같으니까 <laughs> 숙제로 그렇게 하도록 하죠. 지금은 너무 얘 잡느라고 시간을 너무 써버렸다. <laughs> 자, 이제 오늘 할 일 끝. <laughs> 이 아이는 지금 이 아크 안에 이런 식으로 온몸이 기계처럼 나오는 테크가 한 세 종류 있거든요. 렉스도 한번 봤고, 그 뭐시냐, 스테고사우루스, 그 초식 중에 등에 오돌토돌한 뭔가 난 일자 뭐 모히칸처럼 이 오돌토돌 난 뭔가가 있었죠. 그거랑 얘랑 이렇게 세 마리, 랩터, 렉스, 스테고 이렇게 세 마리가 테크로 나와있지. 지금 잘 모르겠어. 더 있나? 저도 얼마 전에 <laughs> 알았어요. 테크 랩터가 있다는 거는. <laughs> 업데이트를 잘 안 봐서. <laughs> 어쨌든 테크는 답이다. 사랑이다. 응? 이렇게 깐지가 나니까. 여기서 이제 자, 이렇게 오케이, 됐다. 이렇게 클로징을 하자. 이 썸네일로 딱 좋네, 이것도 또. 네, 아크 서바이벌 점점 늘어나고 있지만 아직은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. 언제쯤 공룡마을이 만들어질까? 아, 그 전에 제 목표는 공룡마을이라 했잖아요. 좁잖아요, 여기는. 이렇게 크게 보면은 여기 화살표대로, 아 깜짝이야, 화살표대로 큰 바다 웅덩이가 있어요. 이렇게 해변가로 쫙 둘러서 그 공룡집과 공룡랜드를 만들 겁니다. 그러니까 요 중간에는 바다에서 막 이것저것 잡아와야겠죠. 그리고 다음 주에는 뭘 잡을까? 너는 누가 좋니? 아, 여자친구? <laughs> 테크가 있을까? 에휴, 미안하다. 여자친구는 안 되겠다. <laughs> 구하려면 너무 힘들어. <laughs> 네, 아크 서바이벌 라그나로크 즐감하셨나요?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화면보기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